섹션 일, 오른발 cross touch, cross touch, twist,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섹션 이, 오른발 back, side touch, back, side touch, twist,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섹션 일, 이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쪽 vine step, side, behind, side touch, 왼쪽, side, behind, 왼쪽 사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오른발 터치. 섹션 사, 오른쪽 대각선으로 forward 터치, 왼쪽 대각선으로 forward 터치, 오른쪽으로 back 터치, 왼쪽으로 back 터치. 섹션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삼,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Twirl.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Three wall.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